권력과 부를 뽐내는 것도 건축의 중요한 기능이다. 호텔은 사실 밤을 보내는 용도 외에도 여러 가지로 쓰일 수 있는 공간이다. 물론 여기서 호텔도 호텔 나름, 즉 서비스의 종류나 수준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뉜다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겠다. 그야말로 딱 객실만 있는 호텔부터 시작해서 큰 회의는 물론이고 결혼식을 할 수 있는 컨벤션 홀에다가 널찍한 수영장마저 갖춘 호텔까지 호텔이라는 하나의 이름을 가진 용도 안에서도 시설과 서비스의 수준 차이는 그야말로 천차만별이기 때문이다. 호텔이란 공간이 하룻밤 머무는 일을 해결해주는 곳이다 보니 간단한 식사 서비스 정도까지 추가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긴 하다. 도시에 있는 호텔이라면 굳이 식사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아도 호텔 문을 나서자마자 보이는 식당에서 끼니를 해결할 수 있지만 조금이라도 외진 곳에 있는 호텔은 토스트 쪼가리 같은 아주 간단한 아침 식사 정도는 제공해주는 게 좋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침부터 쫄쫄 굶은 손님들이 호텔의 무심한 서비스를 탓할 것임이 분명하기 때문이다. 다시 방문하지 말라고 고사를 지내는 것도 아니고 장사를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은가. 또 외딴 곳에 있지 않아도 그렇다. 아침 대바람부터 옷을 차려입고 호텔 문을 나서게 만들기보단 슬리퍼를 질질 끈 편한 차림으로도 아침을 해결할 수 있게 해주는 편이 훨씬 안락하게 느껴질 것이다. 그렇게 고객 서비스 차원에서 만들게 된 호텔의 식당이나 운동시설을 묵어가는 사람들만 쓰게 하기보다는 낮에 놀러온 사람들도 돈을 내고 쓸 수 있게 하는 게 호텔 운영 측면에서 훨씬 이득이다. 그래서 특급 호텔일수록 숙박 못지않게 외식이나 피트니스 등 다른 기능의 비중이 커지게 된다. 그렇게 호텔은 어느덧 도시에서 사교의 장이자 호화스러움의 대명사가 된 것이다. 호화스러움, 럭셔리함, 이것도 기능이라고 할 수 있을까? 건축은 본디 추위와 들짐승을 피해 안전하게 발 뻗고 잘 수 있는 곳을 마련하려는 욕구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었던가? 그런 기원을 생각하면 호화스러움 따윈 건축의 본질적인 기능이 아닐 것만 같다. 그러나 곰곰 생각해보면 인간에게 부와 권력을 과시하려는 욕구 또한 제법 절실하고도 꽤 강력하다는 걸 알 수 있다. 수백만 원짜리 명품 백을 사려고 이른 아침부터 매장 앞에 줄을 서는 사람들이나 자동차의 웬만한 집 한 채 값을 기꺼이 쓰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샤넬이나 벤츠가 없던 시절엔 건축물이 사람들의 그런 과시욕을 충족시켜주는 역할을 했다. 안전의 욕구가 건축을 점점 더 튼튼하게 만들었다면 과시의 욕구는 건축을 점점 더 크고 웅장하게 화려하고 정교하게 만들었던 것이다. 그런 욕망을 원동력 삼아 만들어진 건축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관광지로 야무지게 활용된다. 특히 성과 궁궐 그리고 저택들은 남의 집을 구경하는 재미까지 주므로 인기가 많다. 또 기능은 다르지만 과시하려는 목적은 크게 다르지 않은 종교 건축들도 일단 잘 지어놓으면 후손들까지 넉넉히 먹여 살릴 수 있다. 지금껏 남아있는 건축만 그렇겠는가? 그런 욕구는 훨씬 더 오래전부터 있어왔음이 분명하다. 권력이나 부를 과시하는 건축적 언어는 그 어떤 가치보다 오래된 기원을 갖고 있는 셈이다.
런던에서는 아니었지만 성을 호텔로 개조한 곳에서 하룻밤 머문 적이 있다. 유럽 어디에선가였는데 숙박비가 결코 만만치 않았음에도 성에서 한번 잠을 자보고픈 마음에 큰맘 먹고 지갑을 열었다. 막상 묵어보니 허무하게도 별것 아니었지만 아마 내가 잔 곳이 비교적 저렴한 편이어서였을 것이기도 하고 옛 건물을 현대의 쓰임에 맞게 잘 고치는 일이 돈도 많이 들고 꽤 어려운 일이어서도 그랬을 것이다. 그래도 성이라는 형식 자체는 호텔과 아주 유사해서 바꿔서 쓰기 좋은 편이다. 일단 방이 여러 개고 그만큼 여러 사람이 식사할 수 있는 방이나 모여서 놀 수 있는 큰 방이 있으니까. 그래서인지 세계적으로 성을 개조해서 호텔로 사용하는 사례는 적지 않다. 물론 우리나라처럼 그냥 옛 모습 그대로 보존해서 눈으로 구경만 하게 하는 관광지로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긴 하지만 말이다. 사실 지금의 특급 호텔은 옛날의 궁전과 여러모로 비슷한 기능을 하고 있다. 왕이 살던 궁전과 아무나 돈을 내고 묵을 수 있는 호텔이 어떻게 비슷할까 싶지만 적어도 부와 권력을 과시하려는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켜준다는 점에서는 그렇다. 궁전을 소유할 사람이 핏줄로 정해졌다면 호텔을 소유할 사람은 부로 정해졌을 뿐이다. 물론 공간이 작동하는 메커니즘에도 차이가 있긴 하다. 옛날의 궁전은 으리으리한 공간을 보여주며 사람들을 그저 기죽이면 그만이었지만 지금의 호텔은 화려한 공간과 편안한 서비스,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한 명이라도 더 많은 고객이 한 푼이라도 더 많은 돈을 쓸 수 있도록 만들려고 한다. 세상은 목적에 따라 모든 것이 한결 정교해지기 마련이라 호텔은 궁궐에 비해 크기도 크기지만 화려함에 더 집착한다. 건축이 화려하고 고급스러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고 보면 건축이 고급스럽고 화려하다는 건 대체 어떤 것일까? 아니, 어떻게 하면 건물에서 그런 느낌을 받도록 만들 수 있는 것일까? 사실 건축적으로는 너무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크기로 압도할 수도 있고 엄청난 노동력이 들어간 공예품을 벽이나 기둥에 붙일 수도 있고 금처럼 값비싼 재료를 벽에 바를 수도 있다. 아예 그 모든 걸 한꺼번에 다 하기도 한다. 그러나 모든 방법이 항상 가능한 것도 아니고 보는 사람이 기죽는 분야도 시대마다 다르다. 그래서 땅이 많고 값싼 노동력이 풍부했던 옛날에 크기와 공예품 같은 조각으로 웅장함과 화려함을 만들었다면 공간적 제약이 많고 노동력이 비싸진 요즘에는 비싼 재료와 디자인된 가구, 분위기 있는 조명 같은 섬세한 디테일로 고급스러움을 만들어낸다. 그렇게 해서 그 공간을 잠시 사용하는데 돈을 지불한 사람을 만족시키려 노력하는 것이다. 그래서 호텔은 집이 없는 사람에게도 필요하지만 집이 있는 사람에게도 필요한 공간이 된다. 자신의 돈과 권력을 남에게 과시하기 위해서, 그리고 때로는 스스로 누리기 위해서 집을 호텔만큼 크고 화려하게 해놓을 수 없다면 필요할 때 돈을 주고 그런 공간을 잠시 빌리는 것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을 호텔에서 대신한다. 손님을 대접한다거나 누군가와 은밀한 시간을 가진다거나 그냥 하룻밤 잔다든가 하는 그런 일들 말이다.
그래서 특급 호텔은 눈이 튀어나올 만큼 비싸도, 아니 때로 비쌀수록 더 인기가 있다. 돈 쓰는 사람이 자기의 능력을 충분히 과시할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그만큼의 퀄리티가 따라준다는 전제하에 그렇다. 건물이 대지에 앉아있는 모습에서도 위엄을 표현할 방법이 있다. 건물을 길에 바짝 붙이지 않고 조금이라도 안쪽으로 들어간 곳에 앉히는 것이다. 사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권위 있어 보이고 싶은 통치자의 건물은 길과의 사이에 앞마당을 끼워 넣어왔다. 건물 앞에 마당이라는 공간에 켜가 있으면 건물 전체가 번듯하게 보이는 효과도 있고 들어오려는 사람이 그 공간을 지나오는 동안 사람 눈에 띄기 마련이므로 저절로 보안의 기능을 하기 때문이다. 우리나라의 고급 호텔들도 그런 전략을 사용해서 건물 입구를 만든 경우가 많다. 웨스틴 조선호텔이나 롯데호텔처럼 drop-off zone 수준의 아담한 공간이든 신라호텔이나 하얏트 호텔처럼 제법 거대한 언덕이든 간에 하여튼 입구를 길에서 최대한 들여서 만든 것을 볼 수 있다.